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스데반 집사의 두 번째 설교입니다. 물론 성경은 첫 번째, 두 번째라고 구분하지 않지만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나누어서 두 번째 설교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십칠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십팔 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십구 절입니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궤계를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이십 절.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 부친의 집에서 석 달을 길리우더니 이십일 버리운 후에 바로의 딸이 가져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이십이 절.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이십삼. 나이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이십사 절. 한 사람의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이십오 절. 저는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빌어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저희가 깨닫지 못하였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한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 사백 년이 넘도록 노예로 살게 하시더니 이제 또 다른 하나님의 때가 되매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태어나게 하시고 그를 애굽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하시고 또 다른 사건으로 인해서 그가 애굽 왕궁을 탈출하게 되는 장면을 말씀하면서 상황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칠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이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목시키려 하여 가로되 너희는 형제라 어찌 서로 해하느냐 하니 이십칠. 그 동무를 해하는 사람이 모세를 밀들여 가로되 누가 너를 관원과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이십팔. 네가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이십구. 모세가 이 말을 인하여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삼십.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에서 그에게 보이거늘. 삼십일. 모세가 이 광경을 보고 기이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 있어. 삼십이 절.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데 모세가 무서워 감히 알아보지 못하더라. 삼십삼 절. 주께서 가라사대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너 섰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삼십사 절입니다. 내 백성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정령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저희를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시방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삼십오. 저희 말이 누가 너를 관원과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을 의탁하여 관원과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삼십육 절. 이 사람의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스데반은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그 과정을 설명하면서 모세의 출생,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또 팔십 세가 되었을 때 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사십 년간 광야를 지나게 하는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상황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은 지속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과 계획이 모세 시대를 통과하는 장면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태어나게 하시고 애굽의 궁정에서 사십 년 훈련받게 하시고 또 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시고 미디안 광야에서 훈련받은 후에 그를 부르셔서 광야 사십 년을 통과하게 하는 과정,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모세의 생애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가르치는 말씀은 상황과 조건은 바뀌고 사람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상황이 바뀌고 조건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그 약속은 그리고 그 계획은 진행되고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시각을 주셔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